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산TV 다산 심부름꾼 진규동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의 다산 유적지, 다산 선생께서 잠들어 있는 묘전입니다. 네, 생가 뒤편에 잠들어 있는 선생의 묘소는 푸르른 잔디가 곱게 자라 평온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오직 위국 애민으로 살아서 18년 공직자로서, 유배 생활하면서 18년 고난의 유배자로서, 해배되어 18년 고향살이 18년, 못다한 저술과 친교 생활로 폐혼이 돼 이곳에 잠들었으니 선생과 18이라는 숫자는 인연도 많은 것 같습니다. 잠들어 계신 선생을 생각해보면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고 하였지만 선생은 그 이름을 남기고자 한 것보다는 오직 피폐한 민생을 소생시키고 쓰러져가는 조선을 회생시키기 위한 변화와 개혁의 등불을 밝히다가 쓰러져간 선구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선생께서 쓴 600여 권의 다산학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생은 풍류를 즐기기 위한 글이 아니라 실학을 통해서 민생 현장에서 실천적인 학문으로서 나라와 백성들에게 유익한 학문이 될 수 있도록 실학을 집대성한 것입니다. 두물머리 한강은 장마로 황토색으로 물들어 있고 강폭은 넓은 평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선생께서 유유히 흐르는 강물을 바라보며 천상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까를 이리저리 생각해보니 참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200여 년이 지난 지금도 그렇게 선생께서 바라고 바라던 나라가 나라다운 백성이 주인 되는 세상이 아직도 요원하기만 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경제적으로는 세계적인 수준일지 몰라도 정신적으로, 도덕적으로 공정과 정의가 무엇인지 헷갈리는 사회로 나날이 불안한 삶의 여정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확실한 초스피드한 시대가 지속되면서 선생께서 주장하신 다움, 즉 나다움이라는 주인의식은 희미해져가고 오직 하루하루 삶을 영위하기에 바쁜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뭐가 중요한가 되돌아볼 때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세찬 비바람이 몰아쳐도 자신이 정신 차리고 대비한다면 극복할 수 있듯이 지금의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뭐가 중요한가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선생의 다움이라는, 즉 내가 나다움으로, 내가 주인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새로운 미래를 생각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기원하면서 선생의 묘 앞에서 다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다산TV 다산심부름꾼 진규동이었습니다.